네, 안녕하세요. 락기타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영상으로 먼저 소개해드렸던 어쿠스틱 듀오 해바라기님들의 모두가 사랑이에요 라는 노래를 연주하는, 기타로 연주했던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이제 슬로우고고 노래들이 그렇지만은 곡들이 보통 이제 기승전결이 다 명확합니다. 전주가 있고 verse가 있고 또 흔히 클라이막스라고 불리는 CHORUS 부분이 있는데, 특별하게 뭐 테크닉이라든지 뭔가 이제 곡의 구성이 틀리지 않는 이상은 verse 부분은 이제 아르페지오로, 그 다음에 CHORUS 부분은 스트로크로 연주를 하는 그런 연주법을 계속 제가 반복해서 곡이 달라지더라도 반복해서 연주를 하려고 합니다. 이 곡 같은 경우도 구성을 보면 전주, 멜로디로 연주되어지는 전주가 있고요. 그건 제가 따로 팁 영상을 만들도록 공유해드리도록 하고요. verse 부분은 아르페지오로 연주를 하고 CHORUS 부분부터는 이제 스트로크로 해서 기승전결을 표현해 나가는 그런 연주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거리에서 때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렸지만은 손가락으로 이제 아르페지오를 하고 스트로크를 하거나 아니면 피크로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를 하거나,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성향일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요곡 같은 경우는 거리에서 마찬가지로 손가락으로 아르페지오 fingering과 스트로크를 같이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연습은 뭘 선택하셔도 괜찮은데 어쨌든 피크로 아르페지오를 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피크를 가지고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를 한다면 피크로 아르페지오 하는 연습은 또 집중적으로 하셔야 될 것이고, 또 손가락으로는 아르페지오는 조금 쉬울지 모르겠지만 스트로크를 좋은 소리를 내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선택을 하셔서도 어떤 것이든지 연습은 내게 되기 위해서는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좋은 소리를 내는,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이제 확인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곡 전주 부분은 말씀대로 따로 제가 팁 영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A 파트부터 시작을 해보면 아르페지오는 따로 제가 영상 또 아르페지오, 슬로우고고 아르페지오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만, 기본 리듬 E 마이너 같으면은 근음을 6번을 치고 6, 3, 2, 3, 1, 3, 2, 3 기본 패턴으로 연주를 했어요. 그거 쭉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런 기본 패턴으로 verse A를 시작을 해요. 모두가 이별이에요. 따뜻한 공간과도 이별 쭉 가죠.
그 다음에 콧날 E, A 마이너 나오는 그 부분부터가 이제 스트로크, 뭐 이제 엄밀하게 뭐 클라이맥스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쨌든 CHORUS 부분 넘어가는 부분을 그 시작부터, 그 지점부터 시작을 할 거라고 저는 정했고요. 콧날 E라고 하는 가사가 붙어있는 A 마이너부터 스트로크를 가는데, 스트로크는 기본 리듬, 약약, 강약 이렇게 연주하지 않고요. 변형 리듬, 요것도 이제 슬로우고고 스트로크라고 하는 영상을 따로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그 기본 리듬이 아닌 변형 리듬으로 저는 요 곡을 연주했어요. 변형 패턴으로 보면 제가 이제 그 슬로우고고 영상을 보시면 2번 패턴, 아, 죄송합니다. 1번 패턴, 변형의 1번 패턴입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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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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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단, 딴, 딴, 딴. 예, 8비트를 중간에 반박을 16비트로 쪼개는 그런 약간 변형된 패턴을 한 마디를 소화하고, 그 두 번째 마디는 요거보다 조금 더 비트를 쪼개서 앞에 두 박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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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로 갔지만 나머지 뒤에 두 박은 16비트로, 16분음표로 따다다다다다다다. 네, 이렇게 구분을 두 마디를 따로따로 해서 그걸 이제 묶어서 두 마디가 한 패턴으로 그렇게 연주를 했었어요. 다시 시범을 보여드리면 콧날 이, 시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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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 그 다음 눈이 아파오네요도 눈이 아파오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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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이거. 예, 이렇게 두 마디를 패턴을 약간 다른 그 패턴 두 마디를 묶어서 한 패턴으로 보고 연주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 안 알아요라고 하는 그 E 마이너로 끝나고 다시 되돌이에서 verse로 돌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스트로크에서 다시 아르페지오로 돌아가는 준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아르페지오의 스트로크로 넘어가거나, 죄송합니다. 스트로크에서 아르페지오로 넘어가는 그 준비 단계에서는 연주를 보통 세 방만 할 거예요. 앞으로 다른 노래들도 비슷하게 연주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나, 아, 안, 아, 알아, 아, 약약, 강약, 딴, 하나, 아, 둘, 셋, 넷. 네, 세 박자까지만 하고 연주를 네 박자째 쉬고 아르페지오 그때는 준비를 하고 다시 verse로 돌아가는. 네, 이거는 다시 설명드리지만 슬로우 고고는 거의 비슷한 패턴들일 테니까 이런 팁만 가지고 이 곡을 할 때, 아, 이렇게 기승전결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구나. 또 스트로크와 아르페지오, 아르페지오 스트로크를 이렇게 준비하고 연결하면 되겠구나 라는 감만 잡으시면 비슷한 류의 노래들은 얼마든지 같이 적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노래와 같이 제가 그러면 전주를 제외하고 노래의 verse 시작되어지는 부분부터 코러스까지 한번 지금 설명해드렸던 그 연주와 노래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모두가 이별이에요.
따뜻한 공간과도 이별, 수많은 시간과도 이별이지요. 이별이지요. 이제 스트로크 넘어갑니다. 콧날이 시큰해지고 눈이 아파오네요. 이것이 슬픔이란 걸 아마. 아르페지오 준비. 양약 강약 셋 쉬고 모두가 사랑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이제 다시 되돌이 해서 똑같은 패턴으로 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강조하자면 아르페지오에서 스트로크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또 스트로크에서 다시 아르페지오 넘어갈 때 또 자연스럽게, 뭐든지 어쨌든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자연스러운 연주가 중요하니까 너무 어려운 테크닉을 막 쓰려고 하려기보다는 이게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연주의 완성도를 높이는데 좀 주안점을, 포커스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이제 되돌이 해서 돌아와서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 이 부분 똑같이 이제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기본 리듬으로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라는 요 E 마이너 부분은 이제 다시 이제 A에서 A 다시로 되돌아온 부분이잖아요. 약간 뭔가 이제 변화를 주고 싶은 생각에 그 부분은 제가 이제 slide up을 한번 했어요. E 마이너, 그 많고요라고 하는 그 E 마이너 부분에 그러니까 6, 3, 2, 3, 1 하고 이제 3을 쳐야 되는 타이밍에 4번이 이제 이 미음인데요. 미에서 파샵, E 플랫 미에서 4 플랫 파샵으로 한번 slide up을 해서 예, 요런 소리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약간 이제 화음을 조금 이용을 한 건데, 예, 요렇게 만들어주고 나머지 3, 2, 3, 6, 3, 2, 3, 1 슬라이드, 예. 네, 요렇게 약간 화음을 이용한 베리에이션을 조금 줘봤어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연주해 볼게요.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 사랑해준 사람도 많았어요.
모두가 사랑이에요. 예, 그 한마디 부분에 약간 베리에이션을 주면서 앞에 도입부의 A와 A-에 약간 변화를 준 겁니다. 뭐 아주 어려운 테크닉은 아니니까 slide up 연습이 되신 분들은 그 타이밍만 잘 잡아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는 똑같이 아까처럼 스트로크 계속 이어가시고요. 연주 쭉 해 나가시면 되고, 뚜루루라고 하는 이제 그 추임새처럼 나오는 그 부분, 이제 interlude 간주 형태가 될 텐데, 거기는 또 기타는 기타대로 전주 패턴과 이렇게 맞물려서 가요. 예, 요 기타 라인은 다시 그 전주 영상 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interlude 간 후에 그 다음에 콧날이라고 하는 후렴 부분 들어가는 것 역시 또 그 부분부터 스트로크 들어가면 되겠고요. 맨 마지막 줄 보시면 이것이 슬픔이란 이제 엔딩, 결로 가는 부분이 기승전에서 이제 결로 가는 부분인데, 이제 좀 다시 캄 다운 좀 해야 되겠죠. 캄 다운이라는 게 이제 차분하게 만들어서 분위기를 여운을 이제 주는 그런 느낌일 텐데, 이것이 그 앞에까지는 이제 좀 클라이막스답게 스트로크를 비트까지 쪼개서 연주를 했고요. 이것이 슬픔이란 걸, 예, 이 부분은 아까처럼 두 마디 패턴을 놓고 스트로크를 뒤에 부분은 리듬 더 쪼갰는데, 예, 다시 캄 다운이 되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좀 이렇게 차분하게 만들 필요가 있으니까 비트를 쪼개지 않고 두 마디를 다 같은 패턴으로, 예, 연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마디에서는 난 알아요 B7은 예, 긁어주면서 인터벌을 좀 주는 거죠. 여백을 좀 남기는 겁니다. 난 알아. 예, 결국 터치는 스트로크는 한 박만 한 거고, 한 박을 좀 천천히 긁는 느낌으로 긁어주고 나머지 세 박은 쉬어주고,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마디는 다시 6, 3, 2, 3, 1, 3, 2, 3. 그리고 엔딩은 뭐 전체를 긁어줘도 괜찮고요. 저는 영상에 보시면 엔딩을 12플랫 요 1번 줄을 네, 하모닉스를 이용해서 끝냈습니다. 예, 뭐 하모닉스가 조금 더 여운이 있겠죠. 좀 테크니컬하기도 하고요. 하모닉스라고 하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줄을 운지를 정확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줄을 댄 상태에서 피킹을 요령 있게, 예, 하면서, 예, 피킹을 하면서 원래 내려가는, 예, 음을 좀 여유 있고 배음을 조금 더 많게 만들어주는, 예, 그런, 예, 효과이죠. 이것도 연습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하모닉스는 사실 12플랫이 가장 잘 납니다. 뭐 7플랫, 그 다음에 8플랫, 예, 7, 8, 12플랫에서 많이 잘 나는, 네, 플랫이에요. 요 하모닉스도 이용을 연습해 보시고 때에 따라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팁을 드렸던 아르페지오, 기본 리듬, 그 다음에 스트로크로 연결하는 부분, 스트로크도 이제 변형 리듬을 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A-로 돌아가서 verse로 돌아가서 약간 변형을 줬던 연주 패턴, 그 다음에 다시 후렴과 엔딩 되어지는 요 기승전결을 좀 잘 이해하시고 숙달하셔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물 흘러가듯이 노래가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